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명대신입니다.
예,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쥐띠분들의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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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신 분들 있고 나쁘신 분들도 있어요. 나이별로. 아, 근데 보니까 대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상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별로. 자, 병자생 쥐띠님들, 96년생님들, 나를 돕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인연들이 많고요. 연인이 없으신 분들 연인이 생기실 것 같고, 사업을 하시려면은 사업 확장하셔도 되고, 하시는 거 미리 시작하셨다면 하시는 일 잘 되실 것 같고, 막 왕성왕성하게 보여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금전이 막 보여요. 왜냐면 이 지금 시국이 되게 어렵잖아요. 이 시국이 어려운데 그래도 여러분들 괜찮아요. 막 금전이 막 보이는 것 같아요. 막 그 있잖아요. 뭐가 보이냐면 막 벌판에 막 쌀이 누렇게 막 익어 있는 거 막 이런 게 막 보여요. 그러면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하시는 사업 너무너무 좋습니다. 잘 되실 것 같고요. 연인관계도 이제 오손도손 오손도손 막 이렇게 보이시고, 옆에 사람이 많이 보이시고, 인기도 많이 좋아질 때가 됐고, 막 친구들에도 보면 너 이제 괜찮아, 뭐 그래 우리 괜찮아 우리 이렇게 막 띠동갑들 막 모여가지고 모두 다 좋으니까 만나도 좋은 이 나이에는 서로서로 만나도 좋은 거예요. 기운들이 다 회전이 잘 되고, 그러니까 너무 괜찮습니다. 하시는 거 마음 놓고 쭉쭉 뻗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투자 괜찮아요. 뭐 요즘에 있잖아요. 뭐 코인, 그냥 금전이 많이 보이니까 금전은 대박 나겠습니다. 금전이 막 웅성웅성 보이니까 무슨 일을 하셔도 저 10,000원짜리 했는데 20,000원이 붙어오고 막 이러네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갑자년 님들, 쥐띠, 84년생님들, 여분들은 조금 아직까지 삼재가 나갔다 하더라도 삼재가 조금 아직 기운이 좀 있습니다. 좀 하시는 거 좀 생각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분들 보니까 계획이 많아요. 뭔가 내가 이렇게 막 쌓아놓고 내가 요때까지 요 나이에 내가 요걸 끝을 내야 된다. 50 안에 내가 목표가 있어. 막 이렇게 해놓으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요런 분들 너무 지금 계획을 많이 세우지 마세요. 을사년에도 상반기에는 너무 급하게 하시지 않고요. 중반기에 접어들어서 하반기점은 어떠실까 싶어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생각하고 조금 삼재에 또 힘드셨던 거 조금 쉬시고 또 생각하시면서 차분차분 하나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급하게 마음 갖지 마시라는 거예요. 다 잘 될 거니까 너무 막 이렇게 바쁘게 급하게 막 짜놓은 대로 막 이러시다 보면은 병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셔도 또 좋은 일 금방금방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상반기에는 이제 이렇게 항상 건강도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요, 왠지 모르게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보면 두통이 많이 보여요. 아마 생각이 많으셔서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아프신 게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생각을 너무 막 꽉 짜서 하지 마세요. 터져요. 그러니까 좀 쉬었다 한번 숨 돌리시고 차분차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임자년 쥐띠님들, 72년생님들, 여러분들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삼재팔난 다 나가고 뭔가 해보려니까 한숨 좀 돌려보려고 막 그러시는데 한숨 돌려셔도 되겠습니다. 왜냐면요, 괜찮아졌어요. 그렇지만 상반기잖아요. 을사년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는 그 삼재의 그 뒤에 여운들이 모두 있는데, 차분차분 괜찮습니다. 3월달부터 괜찮습니다. 3월달부터는 운기가 좋아지면서 꽃피는 봄날이 왔습니다. 자, 눈 녹듯이 다 녹아가고요. 모든 게 다 좋게 좋게 시작이 되고요. 중반기도 또 들어가 좋으실 것 같은데, 일단 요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상반기 운입니다. 그래서 상반기 3월달에 꽃피는 춘삼월이 됐습니다. 아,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힘든 일 다 지나갔습니다. 그러니 하시는 사업도 잘 되실 것 같고요. 또, 뭐, 이렇게 회사를 다니시면 동료 간에도 모두 의리가 있어서 모두 더 좋고요. 또 집안에 또 경사가 나서 자식들이 또 이렇게 승승승승장부 하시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또, 자손도 늘고요. 다 이렇게 보이고요. 또 뭐, 건강이 조금 안 좋아요. 건강이 안 좋을 나이기도 하지만요. 왠지 이제 이 안에 속에 있는 어떤 뭐 응어리들이 뭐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건강관리 가셔서 잘 이렇게 속이 쓰리는 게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행 가세요. 봄에 꽃구경 가세요. 아유, 힘드셨잖아요. 자, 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전도요. 왠지 그 전에 투자해놨던 거, 그 전에 사놨던 집, 뭐 건물 답답해, 안 나가, 안 팔려, 막 걱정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아, 을사년 상반기에부터는 그것이 모두 다 해결이 되고 해소가 되고 눈 녹듯이 싹 시작 살살살살 풀리는 게 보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 차분차분 단 건강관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고 경자년 쥐띠님들 60년생님들 보시면 괜찮아요? 요분들 대운 들었네요. 자, 이때까지 힘들었는데 진짜 삼재가 아주 그냥 시원하게 나가셔서 상반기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면은 자식들이 속을 썩였을 거예요, 아마. 자식들이 속 썩인 자식들이 있었고, 왠지 하는 사업들도 자식이 안 돼가지고 속상해 하셨고, 왠지 모르게 여러분들이 자식 때문에 많이 속을 썩이고 애가 많이 타셨네요. 그런데 괜찮습니다. 자식들이 너무너무 승승장구 잘 됩니다. 자식들이 하시는 사업들이 모두 잘 돼가지고 기쁨 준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자, 요분들 본인들도 하시는 거 잘 됩니다. 괜찮아요? 요분들 저 모두 달 상관없이 좀 동지 지나고 나면 왠지 웅성웅성 뭔가 좋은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금전도 회전도 되시고요. 빌려준 거 돈도 들어옵니다. 만약에 사업도 하시는데 부진했어요? 하지 않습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뭐 왕성왕성 했으니까 으쌰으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고 건강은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건강이 최고잖아요. 아무리 뭔 소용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항상 건강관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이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모든 게 참 이렇게 참, 왜냐면 이제 건강관리 하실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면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귀가 이렇게 아프시는 걸로 많이 보이거든요. 특별한 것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모두 두루두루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해야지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 챙기시고 년에 쥐띠님들 48년생님들 어르신들은 조금 몸수가 많이 안 좋으신 거 보여요. 좀 왜냐면 이렇게 누우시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마음도 좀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계시다 보면 또 괜찮습니다. 또 여러 아직까지 어르신들이지만 하시는 사업들도 있으시면 무리하지 마세요. 아직까지 회사나 어떤 걸 내가 아주 손을 놓을 수가 없어서 어머 하실 때죠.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는 하지 마세요. 이제 일 같은 거 하실 때 좀 항상 생각해서 요거 상반기에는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을사년에 상반기 알아봤습니다. 자, 보명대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